Check.
안녕하세요. 김씨네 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닭똥집을 한번 튀겨보려고 조금 준비를 했어요. 이거 손질을 이제 하는데 먼저 소금으로 소금을 조금 이렇게 넣으셔서 손을 칠해주세요. 그래야 지저분한 불순물들이 닦여요. 어느 정도 닦고 나면 이렇게 숯불에다가 건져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밀가루로 한 번 더 닦아줄 거예요. 어, 밀가루로 한 번 더 칠해줄 거예요.
갈래. 그거 줄 테니까 갈래. 주세요.
네, 물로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잘 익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꺼운 부분 칼집으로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가루를, 튀김 가루를 똥집 위에다가 먼저 묻힐 거예요. 이렇게 해서 뿌려놓고, 이거는 음, 튀김가루가 잘 붙어 있으라고, 쉽게 말하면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반죽을 해서 물을 개서 튀길 반죽을 준비할 거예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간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소금과 밀가루 가지고 씻었지만 약간 잡내를 더 없애주기 위해서 후추를 약간만 뿌려주세요. 어, 가루를 이렇게 골고루. 그리고 기름에, 기름이 가열이 되도록 기름에 불을 켜주세요. 또 이렇게 묻힌 거를 이제 반죽에다가 그냥 다 넣어주세요.
그럼 이제 두 번에 걸쳐서 튀길 거예요. 약간 이렇게 좀 노릿노릿 되면은 일단 꺼내서 기름만 좀 더 가열을 시켜주세요. 기름만. 기름만 따로 좀 이렇게 또 끓으면 한 번 더 넣어주세요. 그래야 더 바삭바삭해요. 이제 노릇노릇해지면 꺼내주세요. 아까 칼집을 넣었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만 되면 안에는 내용물은 다 익었어요. 그래서 기름을 충분히 빼주세요. 네, 어, 한 번 더 튀겨줄 동안에 저희가 이걸 찍어 먹을 수 있는 마늘 간장 소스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마늘은 다진 마늘 이분의 일, 반 스푼이에요. 그러면 마늘 한 세 개 정도만 집에 쪄놓은 거 있으면 쪄놓은 거 그냥 쓰셔도 되고요. 기계로 갈은 거 구운 것보다 좀 약간 입자가 있게 굵게 찧어진 게 나아서 저희는 칼로 그냥 이렇게 준비를 할게요. 다져서.
다시 얘기해.
간장 세 숟가락, 밥 숟가락으로 다, 어, 비율을 할 거예요. 세 숟가락, 세 스푼, 식초 두 스푼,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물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설탕이 녹도록 잘 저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소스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